안녕하세요. 오늘은 남양주 왕숙 B-17블록 공공분양주택 특별공급 청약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사전 당첨자 청약 결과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남양주 왕숙지구 B-17블록이며 규모는 총 8개 동 491세대 중에서 사전 당첨자 배정이 403세대, 특별공급이 66세대, 일반 공급이 22세대로 배정이 됐습니다. 어제까지 사전 당첨자 청약 결과를 보면 배정 물량이 74타입이 103세대 배정에 77건이 접수되어 잔여 물량 26세대가 나왔습니다. 84타입 같은 경우 300세대 배정에 220건이 접수되어 80건의 잔여 물량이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403세대 배정에 접수는 297건이 접수되어 106세대가 잔여 물량으로 나왔습니다. 오늘은 특별공급 66세대 청약이 진행이 됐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분양금액은 당첨자 대상 분양가격 및 납부 조건이 되겠습니다. 사전 청약 당첨자하고는 납부 조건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분양금액을 살펴보면 74A타입 5층 이상 기준층을 보면 분양가 5억 6,856만원, 발코니 확장비 705만원, 총 분양가 5억 7,606만원에 나왔습니다. 74B타입 5층 이상은 분양가 5억 6,871만원, 발코니 확장비 750, 총 분양가 5억 7,621만원. 84A타입 5층 이상은 분양가 6억 4,411만원, 발코니 확장비 957만원, 총 분양가 6억 5,368만원. 84B타입 5층 이상은 분양가 6억 4,396만원, 발코니 확장비 972만원, 총 분양가 6억 5,368만원에 나왔습니다. 계약 시 10% 납부하시고 1차 중도금 27년도 2월 28일에 15%, 2차 중도금은 27년도 12월 15일에 15%가 있습니다. 나머지는 잔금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사전 청약 당첨자 납부 조건을 보면 계약 시 5% 납부하시고 중도금 12월 15일 날 30% 한 번에 내시고 나머지 잔금으로 이런 식으로 배정이 되겠습니다. 특별공급 경쟁률 및 일반 확정 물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다자녀 가구를 살펴보면 배정세대수가 총 9세대, 74 타입이 3세대, 84 타입이 6세대가 배정됐는데 접수 건수를 보면 74 타입이 120건, 84 타입이 475건이 접수되어 총 595건이 접수가 됐습니다. 그래서 경쟁률이 66.1이 나왔습니다. 신혼부부는 총 9세대 공급에 총 2399건이 접수가 됐습니다. 74 타입 959건, 84 타입 1440건이 접수되어 경쟁률 266.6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생애 최초를 보면 총 13세대 공급에 총 2895건이 접수가 됐습니다. 74 타입이 1108건, 84 타입이 1787건이 접수되어 총 222.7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노후부양 같은 경우는 배정세대수가 4세대 배정됐는데 128건이 접수가 됐습니다. 74 타입 43건, 84 타입이 85건이 접수되어 경쟁률은 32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신생아는 18세대 배정에 접수는 1413건이 접수가 됐습니다. 74 타입이 393건, 84 타입이 1020건이 접수되어 경쟁률 78.5가 나왔습니다. 기타는 기관 추천이라든지 국가유공자 기타를 보면 배정이 13세대 배정에 접수는 46건이 접수가 됐습니다. 74 타입 13건, 84 타입 33건이 접수되어 3.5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총 66세대 공급에 7,476건이 접수가 됐습니다. 74 타입이 2,636건, 84 타입이 4,840건이 접수되어 평균 113.3대 1의 경쟁률로 청약 접수가 종료됐습니다. 일반 공급 확정 물량 보겠습니다. 사전 청약 물량을 보면 당초 배정이 403세대가 배정됐는데 접수가 297건이 접수가 되어 잔여 물량 106세대가 남았습니다. 특별공급 물량을 보면 잔여 물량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일반 공급 확정 물량을 보면 74 타입 5세대, 84 타입 17세대 해가지고 총 22세대가 당초에 배정이 됐는데 사전 청약 잔여 물량이 74 타입이 26세대, 84 타입이 80건이 나와서 사전 당첨자가 106건의 잔여 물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반 공급 확정 물량을 보면 74 타입 31건, 84 타입이 97건으로 총 128건의 확정 물량이 나왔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 부동산 TV였습니다.